안녕하세요. 교복을 입은 예술가 여러분, 배우 강봉성입니다. 벌써 오 회째를 맞이한 여러분들께 이렇게 응원의 말씀을 전하게 되어서 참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국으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여러분들의 열정과 진심 어린 도전 속에서 자유로운 창작 작업이 되기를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교복을 입은 예술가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세요.
제오 회 교복 입은 예술가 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사회를 축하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 회가 됐네요. 예, 앞으로도 쭉쭉쭉 육 회, 칠 회, 팔 회, 구 회, 십 회, 백 회, 천 회, 만 회까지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교복 입은 예술가 여러분, 좋은 영화 많이 만들어주시고요. 아, 존경합니다. 네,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 서현우입니다. 제오 회 교복 입은 예술가 영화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도 친구들과 서로 협력해서 멋진 작품을 만들어준 여러분께 먼저 고생 많으셨다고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이 영화제를 통해서 앞으로도 더 멋진 예술가로 성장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교복 입은 예술가 영화제 앞으로도 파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양세종입니다. 네, 제오 회 교복 입은 예술가 영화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저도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신 작품이 무척이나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데요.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목표와 꿈이 더욱 선명해지는 기회가 되었길 바라봅니다. 영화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배우 오만석입니다. 제오 회 교복 입은 예술가 영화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영화제를 통해서 여러분들 추억이 하나하나 더 쌓여가고 학교 생활이 더 즐겁고 어, 알차게 마무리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제오 회 아, 교복 입은 예술가 영화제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윤축구입니다. 아, 저도 이제 전공이 연기 전공으로서 아, 이렇게 영화제를 만드는 게 정말로 어렵고 힘들다는 거 저도 알, 잘 알고 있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코로나 시국인데도 여러분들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제오 회 교복 입은 예술가 영화제 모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이티비 생생정보 이피디가 간다 코너의 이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제오 회 교복 입은 예술가 영화제 개최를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앞으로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시길 바라며 우리나라를 빛낼 멋진 예술가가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정소민입니다. 제오 회 교복입은 예술가 영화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시기인데도 꿈을 위해 도전하는 여러분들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학생 여러분들의 찬란한 미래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화제 개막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성악과를 졸업한 라포엠의 카운터 테너 최성훈입니다. 어, 제오 회 교복 입은 예술가 영화제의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저도 학교 다닐 때, 어, 교복을 입고 작업을 했던 그 프로젝트들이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는데요. 여러분들도 힘들게 어렵게 준비하신 만큼 그 프로젝트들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는 무대 위에서 함께하는 아티스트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영화 만드시느라고 고생하셨죠? 그렇지만 재밌었죠? 자, 영화제에서 뭐 친구들 것도 보고 즐기면서 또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영화제를 축하합니다.